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캄코인 분석해 드릴 건데요. 지금 현재 이 코인 같은 경우 빗썸 거래소에 상장되고 지난 상승장 때 퍼포먼스를 보여줬던 코인인데 이번에 업비트 비티씨 마켓과 테더 마켓에 상장을 하게 되면서 다시 한번 이슈가 되었던 코인입니다. 자, 앞으로 이 코인 이제는 어떤 방향성으로 갈지 또 전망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그 내용 지금 바로 명쾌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특별히 중요한 내용이 많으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뉴스 보시면 이번에 바이비트 탈취된 물량을 찾는 이들에게 최대 이천사억 원 포상금 제공이라는 이슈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먼저 이조 규모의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해킹 피해가 일어났던 거 다들 아실 겁니다. 지금 그 물량의 십 퍼센트나 되는 이천사억 원의 포상금이 걸려있고 다시 한번 해킹 이슈에 대한 논란을 점점 잠재우는 모습인데요. 지금 바이비트 같은 경우 이 해킹된 물량에 대한 부분을 다시 한번 복구를 시켰고, 지금 한 차례 허드 뉴스가 나왔지만 물량을 찾지 않아도 이미 해결이 된 부분에서 이 물량까지 찾게 되면 포상금을 제공하겠다, 이런 내용으로 보시면 됩니다. 역사상 해킹 이슈는 수차례나 있었고 그때마다 시장에 단기적인 악재로서 작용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번 해킹은 큰 문제가 없는 게 이더리움의 해킹과 그리고 바이비트 직원의 실수로 인한 해킹 피해이기 때문에 시장에 전체적으로 큰 이슈가 되거나 하락에 대한 염려를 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도 그럴 게 공포 탐욕 지수를 보시면 현재 사십구로 여전히 중립 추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지금 시장에 큰 영향을 여태 동안 받지 않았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 여전히 강세장에 다시 한번 발을 디딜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현재 시장은 안정적으로 돌아가는 모습이고 대부분 알트코인들도 바닥권에서 하나 둘씩 반등을 치고 올리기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준비하는 기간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뉴스 보시면 비트코인 강세 신호 십만 달러 돌파 가능성이 커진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현재 비트코인은 단기적으로 눌리고 있지만 결국 연말까지는 이십만 달러는 보고 있기 때문에 단기 하방에 여러분들은 절대 흔들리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현재 아캄 같은 경우 선물에 이어서 현물 암호화폐 거래소 시장까지 진출을 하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아캄 같은 경우 암호화폐 동향을 살필 때 필수적으로 사용되는 플랫폼 중 하나고, 그런 업체에서 거래소 시장까지 진출을 했다는 거는 이제는 시장에 확실한 입지를 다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지갑도 이런 아캄 같은 플랫폼을 이용해서 지갑에 무슨 코인을 들고 있는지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만큼 유망한 플랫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앞으로 얼마만큼의 퍼포먼스가 나올지 지금부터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어서 아캄 차트 분석해드리면 지난 이십삼 년 시월부터 시작된 상승장에 십일월 빗썸 상장하고 다시 한번 상승세를 쭉 치고 올렸던 그런 코인입니다.
이십사 년 삼월 고점을 찍고 다시 한번 하락 이후에 시월 달부터 본격적인 상승세, 그리고 지금 현재 다시 한번 하락을 하면서 저점을 갱신한 모습인데요. 빗선 기준으로 쳐도 이 바닥 기준으로 열 배 이상 상승을 했던 코인이고 지금은 고점 대비 다섯 토막이 난 상태입니다. 그동안 각종 이슈들도 많았던 코인이지만 기술력 하나로 자리를 지켜왔던 코인이고 이슈도 해프닝으로 끝나면서 현재는 천원 부근대에서 가격을 지키고 있습니다. 일단 이 코인이 우선 업비트에 입성을 한 것만으로도 원화 상장에 대한 기대감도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상승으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충분히 매력적인 코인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알에스아이를 보시더라도 지금 이때 상승했던 구간, 지금 여기서 알에스아이 오십 선 위에서 계속해서 놀고 있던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반대로 하락했던 구간은 알에스아이 오십 선 밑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영선 위에서 영선 밑에서 이런 식으로 계속 움직였던 걸 확인할 수 있고, 지금 현재 진입을 하시더라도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들어올리는 부분이 이 오십 선을, 이 영선을 돌파하는지 이거를 먼저 체크를 해야 합니다. 우선은 못 먹어도 일 차 매수는 무조건 받아보셔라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나서 지금 한 차례, 두 차례 올렸으니까 double top 이후 한번 내려온다고 가정을 한다면 이런 구간에서 본격적으로 이 차적인 매수를 들어가시면 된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지금 현재는 업비트 상장 이후로 한 차례 윗꼬리가 나오면서 거래량이 터졌죠. 그렇다는 거는 세력들이 그림을 그리면서 한 번은 슈팅을 치고 올릴 겁니다. 그러면서 이런 구간에서 일시적으로 걸릴 수는 있겠지만 결국에는 다시 한번 저항을 받고 자리 잡고 다시 한번 치고 올리면서 이런 구간에서도 저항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치고 올리면서 이 구간과 마찬가지로 여기도 똑같이 지금 이렇게 추세를 만들 때 위아래 무빙이 계속해서 나왔던 거 알고 계시죠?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저점을 계속해서 높이고 고점도 높이면서 결국에는 크게 시세 분출 한 방 터질 겁니다. 왜냐? 지금 이 구간 이십사 년 초에도 똑같은 무빙이 나왔고 이만큼의 퍼포먼스가 나왔던 것도 신규 상장 코인의 매력이 이런 부분에서 나오는 거죠. 지금 여기서 상승을 치고 올렸던 구간도 한 달이 됩니다. 그리고 이 바닥권에서 이만큼 치고 올렸던 거는 거의 반년 가까이 되고요. 그렇다는 거는 여기서 다시 치고 올리려면 지금부터 충분히 모아서 이번 연말에 못해도 열 배 이상 수익을 본다는 생각으로 지금부터 준비하셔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만큼 상승 추세는 하루 이틀 만에 끝나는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최대한 마무리하려면 이런 단기간에 상승 이후 조금 떨어진다고 해서 이런 구간에서 절대 전부 다 팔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적어도 이런 구간에서 꺾일 때, 그리고 여기서 꺾일 때 이런 구간에서 분할로 차라리 매도를 한다면 여러분들이 못해도 이런 구간, 이런 구간까지 갖고 갈 수가 있겠죠.
이런 추세적인 부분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브리핑을 해드리면서 최대한 고점 구간에서 매도를 할 수 있도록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차트 분석은 여기까지 해드렸고 추가 브리핑은 또 이후 패턴을 통해서 제가 계속해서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간략하게 요약해드리면 현재 아캄 같은 경우 이십삼 년 시월 고점을 찍고 현재는 오분의 일 가격에서 다시 자리를 만들고 있으니까 지금부터 모아간다 생각하시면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 현재 바닥권을 찍고 있고 오십 선 위에서 놀 때부터 본격적인 상승세가 다시 시작될 겁니다. 엠에이씨디 또한 골든크로스 상태에서 영선 돌파에 대한 기대감이 남아있고 stochastic 알에스아이가 과열 구간에서 과매도 구간까지 내려오면 그때는 다시 한번 이 차 매수도 준비하시면서 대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업비트에 대한 상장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부분에서도 못해도 이십, 삼십 퍼센트, 많게는 오십 퍼센트까지도 수익 실현이 가능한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모아 가셔야지 여러분들께서 뒤늦게 올라타면서 괜히 고점에서 매수하는 일이 절대 없을 겁니다. 오늘 이 영상만 보더라도 여러분들은 수익을 갖고 가시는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영상 챙겨보시면서 계속해서 대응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요약 내용이었고 앞으로 불장전에 여러분들께서 시드 늘려갈 수 있는 구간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때마다 여러분들께서 대응하실 수 있도록 열심히 분석해서 불장 졸업할 수 있도록 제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께서 해주셔야 될 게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